다항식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삼이다. 항등식을 만들어 보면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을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엑스로 두고 나머지 x 플러스 삼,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a 마이너스 b는 사. 양변을 미분해도 계속 등식이 성립하고 제곱이라는 인수는 미분해도 x 플러스 일이 양쪽에 남아있죠. 곱에 미분해도요. 그럼 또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양변을 미분해요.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플러스 b는 곱의 미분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, x 플러스 삼 미분하면 일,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. 이 두 식을 연립하면 더해서 a는 마이너스 이, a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b는 마이너스 육. 그럼 에프엑스는 에프삼은 마이너스 십. 정답은 이 번.